인천국제공항이 이천일 년 개항한 이후 올해로 십칠 주년을 맞았습니다. 올해 제이 터미널을 개장하며 세계 유수의 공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경쟁력을 갖췄음을 증명하기도 했는데요. 탑쓰리의 국제공항이 되겠다는 목표를 내건 인천공항의 전략, 정새미 기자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로 인천공항이 열일곱 살이 됐습니다. 어, 향후 탑쓰리 국제공항으로 도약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놨다고요.
네, 어, 인천공항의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네.
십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톱쓰리의 공항으로 성장하겠다는 건데요. 현재까지만 놓고 볼 때 인천공항의 목표 달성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인천공항은 이천일 년 개항한 이후 연평균 칠 점 오 퍼센트대의 여객 성장률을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제이, 제이 여객터미널을 개장한 이후로 올해 인천공항의 누적 여객은 육억 명을 돌파했는데요. 여객 실적은 육천이백만 명으로 세계 칠 위, 국제 화물 처리 실적은 이백구십만 톤으로 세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인천공항은 지금까지 쌓아온 내공에 첨단 정보기술을 더해 스마트 공항으로 거듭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세계 최고의 스마트 공항을 구현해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 공항 산업을 선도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최근까지 청소용 로봇과 안내 로봇 등 첨단 시설을 도입했는데요. 어, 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셔틀버스와 터널형 보안 검색대 등 스마트 공항 시설을 대폭 확충하고 있습니다. 이용객들은 이 스마트 시설의 도입으로 공항 이용의 효율성이 높아졌다는 평가입니다.
저희 지금 동생들이랑 러시아 놀러 가는데 셀프 체크인 이용하려고 왔어요. 항상 그, 셀, 그 체크인 할 때는 항상 많이 기다렸었는데 셀프 체크인이 잘 돼 있어가지고 기다림 없이 바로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한 시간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
음, 공항 내 시설들이 정말 스마트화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부뿐만이 아니라 외부까지도, 그러니까 비행기 안전과 관련된 영역에서도 새로운 첨단 기술들이 도입이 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무인 비행기인 드론으로 새를 쫓는 건데요. 그동안 비행기는 버드 스트라이크, 즉 새가 비행기에 부딪히는 위협을 쫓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항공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총이나 음향장치, 불꽃 등을 이용해왔는데요. 하지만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늪지대나 숲에 숨은 조류까지는 발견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사 년간 국내에서만 구백 건에 이르는 조류 충돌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인천공항은 앞으로 조류 퇴치용 드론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이죠. 인천공항은 영종도 조류 서식 지역에서 드론을 통한 조류 퇴치를 시연했습니다. 이번에 사용된 드론은 국내 기업이 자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한 국산 회전식 드론인데요. 관제센터인 디엠에스를 중심으로 근접비행과 정지비행 등 조류 감지에 특화된 정찰 감시, 감시 기술과 조류 퇴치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비행구역으로 접근하는 미허가 침투 드론인 재밍건을 이용해 전파를 교란한 후 무력화하는 첨단 기술도 공개했습니다. 사실 인천공항 주변은 항공기 관제구역에 포함되기 때문에 허가 없이는 드론을 비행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국토교통부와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작년 십이월 발표된 스마트공항 종합계획에 따라 드론 활성화를 위한 규제 완화를 추진해 왔는데요. 그 결과 항공기 운항 및 공항 안전을 저해하지 않는 한 관제탑 기준 삼 킬로미터 바깥에서 사전 승인을 받은 항공 업무 관련 드론에 한해 비행이 허가될 전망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다음 달 조류 전문가와 세미나를 개최해 공항 인근 조류의 개체별 특성에 따른 드론 활용 방안도 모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드론을 이용한 울타리 경비 등 시범 사업을 상반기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뭐 앞서, 앞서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존에 선보이지 않았었던 새로운 기술에 대한 도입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평가가 어떻습니까?
네, 최근 인천국제공항공사는 공기업 최초로 자체 브랜드 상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네.
개항 십칠 주년을 기념해서 인천공항의 자체 브랜드인 스윗, 스윗에어를 론칭한 건데요. 어, 스위테요라는 발음에 착안한 이름으로 파리크라상과 씨제이 푸드빌이 공동으로 기획한 베이커리 상품 두 종이 출시됐습니다. 파리크라상의 스윗에어 마들렌과 뚜레쥬르의 천혜향 마들렌은 인천공항에 입점해 있는 각 브랜드 매장에서 판매됩니다. 이번 사업의 담당자인 김영일 팀장의 인터뷰 들어보시죠.
일본 가시면 도쿄 바나나나 기념품을 많이 사오시는데 우리 인천공항을 기억하기 위해서 여객들에게 저희도 그런 선물류를 좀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런 어, 마들렌류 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그 지역 특산물이나 이런 것들을 가미해서 인천공항 및 우리나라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념품을 계속 개발해 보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다음 달 십이일까지 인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 세 곳과 제이 여객터미널 한 곳에서 홍보부스를 마련해서 피비 상품 판매 및 시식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신사업은 인천공항공사의 사회적 가치 창출을 놓치지 않겠다는 다짐에서 비롯된 건데요. 이번 시도 외에도 인천공항공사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만 명을 채용하는 등 일자리 창출을 계획했습니다. 앞으로 공공성을 강화하고 여객편의 증진, 동반성장 등 사회적 가치 달성에 앞장설 것이라는 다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스마트 기술 도입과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어, 새로운 도약을 이뤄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새미 기자였습니다.